안녕하세요, 드림원입니다. 자, 오늘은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 1차와 2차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6월에 분양 예정인 3차 현장도 한번 둘러볼 거예요. 저 멀리에 레이크송도 1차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길 따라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송도 중심지와 좀 거리가 멀어서 교통은 좀 불편한 편입니다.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면 인근의 대형 마트나 뭐 편의시설 이용하기에는 뭐 불편함은 없는데 입지 여건상 약간의 이제 고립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중고등학생 자녀가 있으면 아이들 학원 보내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상가에 작은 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과 공실이 좀 몇 개 보이네요. 자, 아파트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단지 정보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세대수는 886세대, 총 9개 동이고요. 최저 18층부터 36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준공은 2019년 6월에 준공이 됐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1.5대로 넉넉한 편이고요. 용적률 건폐율도 낮아서 동간거리가 상당히 이제 넓은 편이고요. 평형 구조는 35평과 40평, 그리고 53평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면 구성은 최신 트렌드에 맞춰 포베이 판상형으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갖춰져 있어서 거주하기도 너무 편리하고 장점이 많은 그런 구조입니다. 자, 목도 마른데 시원하게 물 한잔하고 가겠어요. 근데 물이 안 나오네요. 물 들어왔을 때 노저을라 그랬는데 물이 안 들어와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쯤에서 시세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여기 촬영할 때쯤이 작년 12월 달 그 연말이었는데요. 34평 기준으로 한 6억대 정도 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호수 끼고 있는 새 아파트가 6억대 정도면 실거주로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올해 3월 달부터 인천의 아파트가 급등하면서 현재 매물이 7억 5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향후 전망도 좋고 여러가지 장점이 많은 아파트지만 이렇게 급등했을 때는 굳이 급하게 매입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아무리 급매를 기다린다고 해도 올 초의 가격 34평 6억대 매물은 쉽게 다시 나오기 힘들어 보여요. 서울이나 인기 있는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란 게 오를 때는 갑자기 팍 올라도 내릴 때는 쥐꼬리만큼 내리거든요. 특히 새 아파트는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입주장이 끝나면 왜 시세가 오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아파트를 예를 들면 2019년 6월 준공이 났고 이미 입주가 완료됐기 때문에 매물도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호수뷰의 새 아파트를 찾는 사람은 여전히 있는데 매물은 거의 없으니 집주인들이 굳이 싸게 집을 내놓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입주장이 끝나면 매물이 다소 비싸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 아파트는 호수뷰의 희소성까지 있어서 비싼 게 더 비싸진다는 공식에 딱 맞는 아파트 같아요.
원래 이렇게 분수대 연못에 이렇게 물이 나와야 되는데 겨울이라서 좀 물을 빼놨나 봅니다. 밤에 이렇게 단지를 살펴보니까 이렇게 조명도 예쁘고 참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촬영하는데 주민들 눈치도 안 봐도 되고 굉장히 좋네요. 자, 여기 있는 운동기구 한번 타보겠습니다. 운동 끝냈고요. 이렇게 정자의 조명도 참 예쁘고요. 저 건너편에는 힐스테이트 2단 2차가 보입니다. 연말이라서 크리스마스 트리가 반짝반짝거리고 너무 예뻐요. 동간거리도 넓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참 동네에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아주 평화롭고 참 귀신 나올 것 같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약간 지방의 그런 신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길을 건너왔고요. 여기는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 2차입니다. 작년 12월에 찍은 영상이라서 이때는 아직 입주를 안 한 상태였어요. 2020년 2월 준공이니까 거의 준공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태였고요. 호수 건너편에 시티뷰 야경이 아주 끝내줍니다. 주변에 공사 중인 대방 DMCT 아파트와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그리고 건축 중인 오피스텔과 국제 업무지구에 있는 빌딩들이 완성되면 호수뷰와 시티뷰가 한층 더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저 앞쪽에는 공동주택 용지 부지랑 그리고 호수가 있는데요. 좀 가까이 가서 살펴볼게요. 인천 아트센터와 퍼스트파크 아파트가 보이고요. 센트럴파크 아파트와 시티뷰 야경이 정말 멋있네요. 이쪽에 수변상가가 생기고 호수공원이 공사가 다 완료되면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 쇼핑하기도 좋은 그런 멋진 공원이 될 것 같아요. 주말에 나들이객이 가득한 그 광교 신도시에 있는 그 호수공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광교 신도시 호수공원보다 더욱 멋진 호수공원이 될 겁니다. 다만 공사기간이 너무 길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요. 레이크송도 1차는 밤에 다녀왔으니까 2차는 낮에 한번 가봤어요. 가면서 6월에 분양 예정인 레이크송도 3차 분양 정보 한번 알아볼게요. 현장 위치는 레이크송도 2차 바로 옆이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고 있는 장점이 있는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총 1100세대로 대단지고요. 1차부터 3차까지 모두 합하면 총 2875세대의 힐스테이트 브랜드타운으로 형성됩니다. 규모는 총 8개 동, 지하 2층부터 지상 49층, 초고층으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평형은 3가지 타입인데요. 34평형과 40평, 그리고 50평형 이상 펜트하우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분양가는 모델하우스가 오픈해봐야 알 수 있는데요.
최근에 분양한 송도의 아파트 분양가를 살펴보면 센트럴파크 3차가 평당 1,800만원, 대방 DMCT가 평당 2천만원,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가 평당 2,300만원으로 봤을 때 이번 레이크송도 3차의 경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론 평당 2천만원 전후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34평 기준으로 한 6억 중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긴 비규제 지역이라 분양가 책정에 아무런 제약이 없는 곳인데요. 최근 인천이 아파트값이 폭등하면서 바로 옆에 레이크송도 2차에 붙은 프리미엄을 건설사가 싹 다 가져갈 것 같아요. 게다가 이번에도 분위기를 보니까 청약내에 무난히 완판될 것 같습니다. 청약 준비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여기 송도는 규제지역에 분양하는 로또 분양 아파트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대략 50점 이상으로 높은 분이라면 무조건 서울에 청약을 먼저 넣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아파트 분양받을 때 한 가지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비규제 지역인 인천의 아파트가 당첨되고 나서 운 좋게 서울의 아파트가 당첨된다면 서울 거는 대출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규제 지역인 서울의 아파트가 당첨되고 나서 인천의 아파트가 추가로 당첨된다면 중도금 대출이 추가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인 안목으로 새 아파트 두 채를 투자하신다면 반드시 서울의 아파트를 먼저 사놔야 됩니다. 돈이 많아서 대출을 안 받아도 되시는 분들은 제외하고요. 레이크송도 3차는 기존의 1차, 2차와는 외관 디자인이 좀 다르게 커튼 월 룩으로 좀 더 고급스럽게 지어질 예정입니다. 물론 그 비용은 고스란히 분양가에 전부 다 반영될 예정이긴 하지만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1.62대로 1, 2차보다 아주 조금 더 많네요. 레이크송도 3차는 최근 분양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와 마찬가지로 상당한 고분양가가 예상되는데요. 나름 중대형 호수뷰 아파트인데 커뮤니티 시설로 호수가 조망되는 스카이라운지가 들어갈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분양가도 비쌀 텐데 수영장은 안 들어가도 그 정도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모델하우스 오픈할 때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아무튼 레이크송도 1차와 2차는 매매가보다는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이 예상되는데요. 호수뷰와 초품아 희소성이 있는 단지라 인천에 직장이 있고 송도에 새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여기는 레이크송도 2차 단지 중앙에 위치한 잔디광장인데요. 조형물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번 만져보고, 좀 따뜻하네요. 자, 한번 두들겨 보기도 하고, 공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두들겨 보고, 속이 비어 있습니다. 저 앞에는 감각적인 의자가 있는데요. 한번 앉아봐야겠네요.
잔디광장이 굉장히 넓고 평화롭네요. 아파트 답사하기 아주 좋은 날씨 같아요. 레이크송도 1차는 최고층이 36층까지였는데 여기는 43층으로 좀 더 높네요. 세대수는 889세대로 1차와 비슷하고 똑같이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대수도 1.5대로 같고요. 다만 여기가 1차보다 34평형 세대수 비율이 좀 높은데요. 대형 평수 구성이 많을수록 단지의 가치를 좀 더 높게 봅니다. 제가 봤을 땐 도찐개찐 비슷한 것 같은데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도 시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33평형 매물 한번 봐볼게요. 지금 동일 매물로 묶어보면 14층과 12층, 22층 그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207동 같은 경우는 지금 급매물로 한 6억 7천에 나간 것 같아요. P 2억 4천에 나갔네요. 네, 207동이 여기니까 바로 이쪽에서 이제 호수가 전면으로 보이는 그 로얄동입니다. 근데 207동보다 view가 더 안 좋은 205동이 지금 7억 5천에 나와 있고요. P 3억 2천이에요. 그리고 208동 같은 경우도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가 7억이네요. 208동은 지금 P 3억 2천, P가 2억 7천이었는데 5천만원 올렸네요, 최근에. 이렇게 입주장이 마무리가 되면 이렇게 매물도 없고 주인분들이 가격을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 결론. 청약 조건이나 가점이 안 되는데 서울에 입지 좋은 새 아파트를 사셔 하시는 분들은 입주장 초반에 매물이 많이 나와 있을 때 가격을 조정해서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입주가 다 끝나고 나면 매물이 비싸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새 아파트 매입하실 때 거실view가 답답하게 막혀있는 판상형보다 평면 구조가 조금 안 좋아도 차라리 view가 탁 트여있는 타워형을 선택하는 게 나중에 팔기도 쉽고 가격이 좀 오르는 경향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탁 트인 조망권이 평면 구조를 이긴다. 꼭 기억하시고요. 특히 여기처럼 호수view나 한강 조망이 되는 곳이라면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은 조경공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무가 조금 앙상해 보이고 조금 없어 보이지만 나중에 나무가 다 자라고 단지 조경이 자리를 잡게 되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자, 레이크송도 1차와 2차를 야간 그리고 낮에 한번 둘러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나 대방 DMCT처럼 너무 높고 구조가 안 좋은 주상복합 아파트보다 동간거리가 넓고 단지 조경이 좀 더 자연 친화적인 이쪽 아파트가 더 마음에 드네요. 물론 약간의 고립감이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에 다소 불편한 점은 있지만요. 오랜 시간 동안 개발이 되지 않고 있는 랜드마크시티 부지와 역 근처의 빈 땅들 때문에 주변이 많이 휑하긴 하지만 워터프런트 호수도 공사가 진행 중이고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아파트인 건 틀림없는 사실 같아요.
레이크송도3차를 비롯해서 이번 달에 분양 예정인 송도 더샵 센터니얼 그리고 인천 송도 자이도 연말쯤에 분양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구독자 여러분의 로얄동 로얄층 당첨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